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완료 완료. 예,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작전 준비 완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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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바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연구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듣고 있습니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 에스씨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속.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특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골리앗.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전진 앞으로. 킥.
사령관님, 좋았어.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한바탕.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대기.
갑니다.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골리앗 가도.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일 단계 진단 시작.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일 단계 진단 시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준비 완료.
골리앗
뭔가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확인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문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일 단계 진단 시작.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
목표 위치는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갑니다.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일 단계 진단 시작. 수신 완료.
통신 개시. 확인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일 단계 진단 시작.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